외쳐! 가누구나! 31킬! 9데스! 씨발 얼마나 잘하네!
What's body got to do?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냥 바로 한번 먹어볼게 이거.
예.
컨대 그냥 컨대 무조건 먹는 거 같아.
우리 스나 약간 턴 느려요 뒤에.
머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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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라플까지.
스나 다운에 머리 라플, 머리 라플 다운.
나이스. 좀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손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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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좀 밀자.
쫀득이 중끌로.
오른쪽 오른쪽 빠졌어. 슈리포 슈리포.
그냥 바로 머리서 박을게 이거. 왠지 이거 쓸깡판 날라는 거 조심해봐. 그냥 다 빠진 거 같은데?
말로 올 거야.
숏 하나, 숏 하나 중껴라, 중껴라, 중껴라.
앞창, 앞창, 앞창.
아 씨발 포. 아 씨발.
예.
숏, 아, 뭐야?
다 어디 보는지도 모르고 설하는지도 몰랐잖아.
등키를 안 열었어도 될 것 같은데 자리 잡고.
설자 설자 소리했다.
아.
손노 아 전지순아 씨.
쇼스나인데?
쇼다스나였어.
이럴 때면 정면 먹어주고.
오빠 낚시 오빵 낚시 오빵 낚시 피따길.
컨디션 다운이고 패스 해볼래요?
오빵 낚시.
패스해봐요.
이거 A
쇼다리 다운, 쇼다운, 쇼다운.
쇼로폰, 쇼로폰.
트리플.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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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2층 다운.
머리 먹어봐. A로 와요. 이럴 때 A 먹었으니까 A로 오세요.
나 A로 A로. 나 홀이야 나 홀이야.
설해도 돼.
1번, 1번 다운.
필, 필, 필.
얘 바닥에서 내.
용설 중. 아, 설타펑, 씨.
빠졌다 이거 얘.
머리 킬 다운.
아, 스나클. 방야클.
나 낭설.
화상 혼자 해볼게.
오빠 벙커 벙커 벙커.
뻥카 1mm 뻥카 1mm 나도 한대 나 혼자 한대.
스나 녹대 아니면 3mm.
디기타포.
벙커 벙커 벙커.
빵커 맞췄다.
피칼리 하나 더. 아 씨발 대가리 또 맞았어. 아.
나왔다.
쇼다포?
아이고.
<laughs> 씨. 왜 없어지는 거야? 정면클 3mm 빠진 거 같아. 힐가스나 쇼트 해도 돼요?
쫄라인, 다운.
머리 다 하셨다. 하시보로 라이프 다운.
아, 진짜 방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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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B층 해야 돼요. 관계. 나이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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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1대 2층을 지르든가.
설대, 건드리다
가자 가자 가자.
절대 머리 간다 머리 간다 스나 머리 간다.
졸랐다.
쓸가 불킹.
나 이거 개피다.
B 2층 질러봐요. 질러봐요.
드릴게요.
바닥클. 1폭
아, 안 보여.
1번 더, 1번 덕스나, 1번 덕스나.
하나 더 까줄게. 스나 다운일걸?
저희 중통.
아, 홀 나온 거 조심.
뭐 빨리 해야 돼. 중통 째고 있으면 안 돼. 이럴 때.
그럴게, 그럴게.
왼벽 스나 필. 스나 다운에 여관이나 삐입고 삐입고 전남민.
스나 다운.
아, 뛸 거다.
엘사 할까, 이거?
1기 1기. 2기 둥 설해도 돼요?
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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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사.
설해도 돼요?
지금 손사람.
중통설한다고?
네.
이거를?
괜찮아, 괜찮아.
1문 조심해요. 저 홀로 빠짐.
네, 어디 볼 거예요?
저 홀로 빠짐. 그냥.
우리 스나 필이야.
나 쓸까 볼게. 1번, 1번.
1번. 1번 P50. 1번 그대로.
싸워도 돼요, 알아서.
1번, 나이스.
이런 걸.
스나클.
전진 실각 안 보였어.
얘 한번 말을 깔까요?
앵글, 앵글, 전남, 전남, 전남 보자. 전남 피오지.
네.
영원히 피오지.
반격전, 달방클. 왈 있었어요, 왈 있었어요.
가자. 여기 가자. 말이 클리어였음. 가자. 하나, 둘, 고.
녹디, 아, 녹디 스나.
녹디. 녹디 스나? 나이스. 스나 빠졌어요.
1포 하나 빠지고.
선동이, 선동이. 아, 나 물통.
컨디 스나?
아, 뭐야, 나 물통 아니야?
1mm?
뭐야, 70.
3mm 스나
1포 2개 빠짐, 1포 2개 빠짐. 3개.
2층 해봐. 2층 해봐. 2층하고 B 해봐.
기라, 기라, 기라.
2개?
B 들어가봐요.
하나 피오십 있어.
B 들어가봐.
영원히 피오십 아니야?
사각 다운, 사각 다운.
하나, 둘, 고. 들어가봐.
이게, 삐 들어와줘, 삐 들어와줘.
그대로 이거 아니야? P33짜리.
이게 땅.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살았어요, 살았어요.
한 명은 빼. 중통. 중통 라이플 다운임.
1번 필, 1번 필, 1번 필.
백창 째고 있거든요?
피 따기림.
백창.
나이스.
먹어볼래요, 정면? 3mm 지나가는 거 3mm 스나 잡으면은 패스해주세요.
저 실각.
머리 샷 빠졌고. 와리부터 열고 올게. 정면 먹고 있는 거 보여줬거든요? 무슨 작업 해볼게.
저 뒤에 붙어있어요, 라플.
난가 아래 다운, 난가 아래 다운.
나이스.
쇼르바, 다운.
2층 안 보여.
상거리 많이 봐요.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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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주든가.
저 이거 필, 저 필, 저 필.
갈게요, 갈게요.
소리 긁혔다.
홀산 우린가?
스나 제약이님 패스해볼래요?
홀클.
스나 노려볼래?
저 필.
예, 패스해봐요. 하나, 둘, 고. 3mm 몇 명째 스나?
컨디.
패스해서 스나 줘봐봐. 스나 싸워봐, 그냥.
머리포, 설대,
설대스나, 비감.
싸워봐, 싸워봐.
아, 설대스나. 아.
설대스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중컨지로, 중컨지.
빵낚시, 빵낚시.
어디?
하나 더 빵낚시에.
설대스나에.
하나 몰라.
나이스.
야, 스나 중컨지로 바꿨어. 형 중컨지 실각스나.
까비.
아, 이것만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드론클.
스나클.
넷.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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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기억자 갔어, 기억자 갔어.
잡으러 가. 나 낙하에 잡으러 가줘야지, 이럴 때.
아, 기억자, 아, 기억자 뭐야.
기억자 빨리 잡으러 가달.
반겠다.
반개다운, 반개다운.
기억자까지.
기억자. 기억자랑 후회들.
이거. 이 판은 꼭 이겨요.
쇼스나클.
실각.
반개짤, 반개짤.
아, 샤. 필. P50, P50.
한 번만.
그럼 그 저랑 먹어주세요. 언제 생길까 몰라요, 나.
컨디스나?
언제는 좀 괜찮아요.
컨디스나.
스나 빠졌어.
머리 없으셨어.
시가스 나왔다.
나이스.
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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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샷.
상거리다, 상거리다.
아, 나이스.
투샷인데 B 하나겠죠? 그러면 B층 밀면
쇼라포, 쇼라포.
어디, 어디?
쭉쭉 밀어, 쭉쭉 밀어.
개끝, 개끝.
예, 투샷이었던 애.
1번 다운.
바닥 안 보여, 바닥 안 보여.
쇼타나. 쇼타나의 머리, 쇼타나의 호 나온다.
설해봐.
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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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들.
하나 1문, 하나 1문, 하나 1문 들어간다, 이거.
설할게요, 설할게요, 설할게요.
아, 1번 피자 50, 1번 피 50.
백창 따와봐요, 그냥. 백창 보이면 말 좀.
중통.
중통 하나 이거 1문 조심해봐요. 이거 1개
1개포.
백창 따.
중통의 백창.
중통 나왔다. B클레 나온다.
이쪽, 이쪽.
아니, 이거 브리핑 돼가지고.
해체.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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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4,
아이, 안 해요. 못해요. 심리상.
2, 1.
계속, 계속 하는 중, 계속 하는 중.
뭐, 하네? 죄송, 죄송. <laughs> 씨. 아, 근데 심리상 나갈 수가 없었어. 아, 죄송, 죄송. 산적 서플라인가? 거길걸?
진짜 아직 모르.
달방클.
머리 레이저. 라플.
나 바로 추가 몰라.
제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정면 열까요?
A 두명, A 두명 갈게요, 이거.
하나, 둘, 고.
와리 클리어 P50.
녹디.
녹지, 녹지.
와리 클리어 P50.
녹디 그대로 포 까주세요.
아, 씨발, 아.
녹디.
직구, 머리, 녹지,
롱폭.
슛 한번 해주실래요?
대화폭, 대화폭.
한 번만 가.
녹디 사 다운 슛 봐. 슛 제가 갈게요. 기억자 한번만 봐주세요. 쇼딘 다운.
기억자, 아, 뭐네대야.
까비. 나옵시다, 이거.
아, 화이팅.
저는 일단 발목은 없었어요.
네, 정면 클리어예요.
아, 삐 바로. 우리 바닥 어디?
발파 안 맞고.
기억자 일단 또 4대5 하나 잡고
홀대가, 홀대가. 나이스.
삐끗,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시작했습니다.
셋, 삐끗, 삐끗.
어디?
다 들어.
아니, 여기 설방다, 야, 인코스 뭐야, 이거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먼저, 인코스 먼저.
삐꾸 스나 1기.
전남미들 삐꾸로
이런포, 이런포.
빠진 거 다운!
이거 하나
얘 아까 삐고 스나였었어. 아까 삐고 스나였었어.
네, 빠졌어, 얘.
빠졌어요. 좀 빠졌어요.
형 돌아, 그냥 형 이거 2층 돌아.
삐끗스나, 다운, 천천히.
나이스.
야, 돌지 마봐, 돌지 마봐, 돌지 마봐.
네, 아니요, 이거 다 잡았어요.
다 했어, 다.
님 다 잡음.
아, 다 잡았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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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해제하세요, 해제하세요, 해제하세요.
싸움 있어, 점프.
쇼답 스나 다운, 왼병 하나 더.
저 다운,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다운. 얼마나 더 해야 돼? 반응 뭐야, 방금? 대각! 알아서 해주세요. 어?
아, 뭐래다, 씨. 기억자인, 기억자인, 기억자인.
내샷, 내샷, 내샷!
혹시 한 번 더.
아, 동주가 또 50개 감사합니다. 삐롱클 나랑클. 삐끗스나. 뜨자고? 뜰 거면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바로 도망가버리네.
엠버 사운드.
에코 무접점이요?
쫄라인이다. 쫄라인이다. 우리 설때 패스 봐도 되는데.
할게요.
아, 좀 한번 같이 열어줘.
아니, 아니, 아니. 혼자 열어도 돼요.
들어온 거 아직 없어요.
홀드 샷.
B 들어온 거 없어요?
마음만으로도 고마워요.
아, 옆에 폭대기 한번 해줄게.
전진상하는 중?
안 맞는 잘 봐.
와리스나, 와리스나. 2층 스나.
또 B층 같은데? 자, B 갈게요.
제가
빠진 거
지른 거 없어.
에이스게.
없고, 빠진 거 없고. 이거 B 다 빠졌어요, 저희.
2층만 바닥만 조심해봐, 이거. 나 2층 이렇게 막아줄게.
삐꾸스나, 삐꾸스나.
바닥 조심해봐.
삐꾸스나, 삐꾸스나.
포, 어디 포?
B고 다운 하나 더. 스나 다운이야, 이치 와리 하나 더. 해봐, B고 하나 더. A 오겠다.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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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하나 더, 반개 하나, 반개 하나 더, 피칠피.
반개들, 반개들, 반개들. 반개 하나에 삐꾸들, 반개 하나에 삐꾸들.
안 나올 거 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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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피.
빤다, 핀다.
아니, 이 새끼는 뭐, 백창 폭도 못 가!
지름 대장, 평 지른다, 평 지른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분발하자, 분발하자, 이거. 그냥 수학 다 해주고 있는데.
마포?
일단 하나 빠졌어요.
저 전난.
홀조한 것 같은데, 나 이거 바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좀 봐봐.
나 이거 2층 바닥 볼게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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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 피 갔다 올게.
2층 열었어요. 2층 열었어요. 잘 봐.
근데 님 이거, 오르러 가면 님 이거 개죽음이긴 해.
격자 스나 다운. 저 B 갈게요. A 하면 와봐.
빼고, 빼고. 아.
저 슛이에요, 슛.
나 아직 원어택이야, 아직 원어택. 저 있는 거 뭐야? 아, 이거 뭐야?
다른 애도 있어. 아니, 아씨, 원어택 아닌데?
2층 다운.
삐꾸, 삐꾸, 삐꾸.
반개클, 반개클.
B고 필!
아, 씨발.
여기 돌았다, 돌았다.
전남밑 1기 1기 1기.
하나 피.
1기 B구, 1기 B구. 아.
막자.
아, 깜짝이야, 저.
분명클.
혼자야.
스나 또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와리 체킹 할게요. 이거 와리 방해니까.
나 진짜.
삐까 넣어놨어, 그냥.
호장 하나, 한, 다운.
나가지 마, 이럴 때 나가지 마.
아, 홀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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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샷.
쇼답 A, 쇼답, 쇼답, 쇼답. 이 새끼 뭐야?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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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왜 자꾸, 왜 또.
P14, 쇼딘, 쇼딘아, 쇼딘들, 쇼딘들,
나 B 버렸어, B
머리.
쇼딘들.
버렸어, B 버렸어.
머리, 머리, 필짜리. 머리 하나 더.
아, P백짜리 쇼딘, 쇼딘. 머리, 머리.
패스, 패스.
쏘다, 나이스.
머리, 머리, 머리.
쇼딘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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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쏘디나, 머리, 머리, 쏘디나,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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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머리길로.
나이스 없다.
짜시나?
호리코. 나 필. 와리 홀드 보고 있어봐요. 와리 홀드 보고 있어봐.
조라폭.
삐 빠진 거 없고.
와리 홀드 보고 있는 다음에 빼봐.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어딘데?
정면 앞에
이거 정면을 왜 자꾸 싸워줘? 가봐, 가봐, A 가봐, A 가봐, A 가봐, A 가봐. A 2층 빼봐요. 2층 빼고 A 가봐. 달방 찍었다, 하나 더. 빠졌어?
패스 하나, 패스 하나, 패스 하나.
나 왔어. 이거 패스 따라가지, 이거?
머리 가야 돼, 이거 머리 가야 돼.
쇼린 다운.
아, 오케이, 나 머리 감.
삐 들어온 거.
B 들어온 거 볼게. 다 보고, 다 보고 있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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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설대, 설대, 설대 먹혔어, 설대 먹혔어.
쇼답, 쇼답, 쇼답.
A 설대 먹혔어,
절대
패스 하나 더.
이거.
너 밀어봐.
쓸깡.
혈 땄다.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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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 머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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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들.
머리들, 머리들.
쇼딘
나이스, 나이스.
더러우스나. 이렇게 스나땅. 또 땄어요. 30킬만 할게요, 그냥 이거.
포대 샷. 쇼답. 쇼답, 필, 필. 아, 필이야.
빼요 빼요 빼요.
아씨.
조답단. 정면 조더.
필 다운, 필 다운.
왼벽단.
빨갈 빨갈 슈퍼.
쇼딘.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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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슈팅 슈팅 슈팅. 아 씨발 슈팅 슈팅 다시 슈팅 다시.
쇼딘, 닌자로 쇼딘.
이거 나 삐어?
나 피 별로 없어. 나 피 별로 없어.
아, 여기.
필이야, 필, 저 필이야. 쇼딘 필이야.
어디, 어디, 어디?
슈팅들 머리 머리에 슈팅 머리에 슈팅 머리에 슈팅 머리에 슈팅.
필, 나이스, 필다.
얘는 어디? 얘 슈린이야?
얘 마지막 슈팅 마지막.
쇼딘 아니었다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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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저 슈린, 저 슈린, 저 슈린.
머리. 머리!
필!
어?
와, 이게 안 맞아?
피오시, 쇼딘. 닌자로 간다, 닌자로 간다.
일부러 저 빡치게 하려고 다 죽으시는 거죠? 장난이고? 이게 볼게요. 피 몇이었죠, 정확히?
피 50.
P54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Revenge shot.
외쳐! 가죽으라! 31킬! 9데스! 씨발 얼마나 잘해야 돼! 이걸! 어? 도대체 얼마나 잘해야 되냐고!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아! 아!
But I don't think that is what I would usually do. You know it's just that I felt the heat the moment he pressed his lips up against mine. Don't wanna fuck this whole thing up like I do every time. Fire is burning through this silence. I can't take it, can't control this flame we started. You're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